네, 일단 들어가죠.
가죠.
네, 그래요.
너무 덥네요, 오늘.
아, 이거 내가 좀 들어줘요?
와. 어떻게 이거 왜 안 들어줘요? 들어줘요 하면서 들어줄 것처럼 하면서 왜 안 들어줘요?
아, 들어줄게.
또 들어줄 거예요?
에이, 이거 뭐.
어.
아니, 이거 끄는 거보다 그냥 드는 게 편해.
한 손으로 들었어, 한 손으로.
어.
오. <laughs> 아이.
아.
우리 아들이 수학여행 가서 처음으로 사온 제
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좋, 왜 이렇게 좋은?
아니, 회장님.
가격으로. 네,
이 그림이 가장 비싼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어, 맞죠?
어? 진짜요?
거봐. 나 괜히 보살이 아니야, 내가.
아니 진짜로?
그럼.
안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.
<laughs>
야, 이거 재밌잖아요.
아니 약간 그 메달 걸어주시는 것처럼.
자,
<laughs> 장훈 씨. <laughs>
양변기에 고기를 굽고. <laughs> 야, 진짜 맛있네요.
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거를 쓴 거는 이웃집 백만장자에 대한 제 어떤 진심이다 정도로.
너무 와닿았어요.
예, 예, 네.
너무 와닿. 들으셨죠? 이 정도로 사랑합니다.
이 정도 마음입니다.
우리 장훈 오빠가. 네.
네.